안녕하세요, 쿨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쿨티비 진행하는 쿨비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아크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로아 컨텐츠에서 원래 오늘 기억의 오르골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새로 개편된 카오스게이트를 먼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카오스게이트 오늘 첫 번째 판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지금 실리안 서버 저녁에는 질병 카오스게이트가 열렸더라고요. 직접 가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게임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제 계정은 지금 천오백팔십사 정도의 레벨을 가지고 있고, 카오스게이트가 이제 어떤 곳을 가도 레벨에 맞는, 요 구간에 맞는 보상이 자동으로, 어, 보상에 맞는 레벨 구간이 자동으로 매칭이 되고 또 요 보상이 자동으로 주어지는 그런 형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저는 요 레벨대가 맞기 때문에 부캐로 가면은 요 보상밖에 못 받아요. 본캐로 가서 요 보상을 받기 위해서 일로 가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녁에 지금 카오스게이트가 열려 있습니다. 같은 것만 다 열려 있고요. 어느 카오스게이트를 가든 똑같은 곳으로 매칭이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그 십일 기억의 구슬 십일 번 그거의 이 일차가 요 로엔델이라서 로엔델에 있는 카오스게이트로 왔어요.
우리에겐 아직 연구가
예전에 질병이면 두려워가지고 웬만하면 안 갈라 그랬었는데, 이렇게 누르면은 요 레벨 구간에 맞는 곳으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새로 변경된 카오스 게이트는 레벨 구간이 정해져 있고요. 요 여섯 개의 구간, 여기에 맞는 레벨대로 자동으로 매칭이 되게 돼 있어요. 파티를 짜가지고 같이 갈 수도 있고요. 네 명에서 열여섯 명까지 한 구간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고, 한번 누르면은 이제 이 안에서 레벨에 맞는 곳으로 사람들끼리 랜덤하게 매칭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서버도 다 모든 서버가 다 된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저는 질병 카오스 게이트로 왔는데 현재 저녁에 질병이 지금 퍼져 있습니다. 맵의 길이는 초반에 이 정도 되네요. 급하게 왔기 때문에 예, 파티를 요 안에서 구해야 될 것 같아요. 한 곳에서 계속해서 보스러시처럼 사람들을 맞이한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고, 잠깐만요. 총 세 명 정도의 보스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세 명의 보스를 처치할 때마다 하나씩 그 버프 같은 게 있어가지고 <coughs> 그 버프를 다 받으면 좀 더 세게 공격할 수 있는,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질병이 가장 무서운 게 그 맞을 때마다 그 굉장히 오래 유지되는 스택이 남는 그런 거였는데, 다행히 지금까지 스택이 계속 주어지는 그런 공격의 존재는 보이지 않네요. 그러면 이제 질병도 와볼 만한 가치가 있을 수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주어진 보상은 이렇게 되고요. 요것들은 원래 이건 저거 갔다 와서 나온 거고, 지금 받은 거는 이겁니다. 이게 내일 카게, 그 한 일주일에 네 번 카게 갔을 때 받았었던 그 보상들이 이렇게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험치 카드 한 개씩, 그리고 각인서가 두 개, 요거는 거래 가능한 걸로 축복, 가호, 은총, 재련 보조제 시리즈, 그리고 파편 주머니가 귀속된 거 하나 있고요. 거래 가능한 거 세 개를 주네요. 피카드팩도 줬는데 이거는 등급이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질병 카오스 게이트는 이렇게 와봤는데요. 제가 나온 구간은 요정도 보상이 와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오셨을지 궁금하고, 골드 보상은 여긴 없네요. 예, 요렇게 카게가 길게 돌아다니지 않아도 제자리에서 하게 됐다는 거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카오스게이트 영상은 여기서 짧게 줄이고요. 준비되는 대로 바로 오르골 십일 번 퀘스트 진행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